유튜브 날씨 탓 티비 봐봐. 나사처럼 다진 신생도 풀려. 운세 날씨 지금 예보에 뿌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날씨탓TV 서교 양승원 법사입니다. 선생님, 서교가 뭐예요? 라고 또 묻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에, 서교는 제가 서예를 잘 쓰지는 못하지만 서예 이제 스승으로부터 이렇게 하사받은, 하사라고 하니까 좀 이상타. 어쨌든 예, 이렇게 내려받은 호입니다. 호, 서예 호. 예, 필명이라고도 하고 뭐 어쨌든 이제 그러하고요. 요즘 그 을사생 그 신년운세, 예, 띠 운세를 이렇게 제가 진행을 했는데, 아, 육십육 세 분들이죠. 지금 나이가. 어, 그 누님들이 댓글을 그렇게 많이 붙여. 자기 그 사주 출생 연월 일시를 이렇게 댓글로 막 적어 주셔요. 봐달라고. 그래서 어제는 그거 좀 댓글 다 달아드린다고, 어, 조금 늦게 잤습니다. 아직도 피곤이 좀 덜 가셨는데, 어, 그래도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본인이 고민이 있거나 또 어떤 목표가 있거나 좀 이루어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열망이 있다든가, 또는 뭐 이렇게 본인 전반적인 사주팔자가 궁금하다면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뭐 랜덤하게, 그러니까 뭐 무작위로 이렇게 딱 보고, 아, 이분은 좀 댓글을 달아드려야겠다라고 판단이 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많이 달아드립니다. 아, 아셨죠? 자세하게 풀어주고요. 그래서 댓글로 자기 생년월일들 많이 넣어보시고요. 자, 오늘 이야기는 좀 독특한 얘기인데요. 지금으로부터 한 사 년 전에 해남에서 전화가 왔어요. 해남에 계시는 어떤 무당 선생님이래. 자기가 보살이래, 보살. 근데 에, 제 방송의 구독자라고 하시는 거야. 와, 구독자. 어우, 스바라시 스고이. 반갑죠? 어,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유, 반갑다고 말이지. 그랬더니 이분이 꼭 선생님을 만나뵈야겠대. 그래서 해남에서 이곳 포항까지 올라면 굉장히 멀 텐데 괜찮겠습니까? 라고 여쭤봤죠. 무조건 가야만 한대. 아, 그래서 이거 빗바로 빛 좀 받으러 오는 분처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으니까 부담은 좀 되더라고. 아무리 팬덤이라고 하지만, 팬심이라고 하지만, 아, 이건 좀 그 먼 거리에서 온다고 여기를? 아무튼 그 금방 오실라면 오십시오 <laughs> 라고 이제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다음날 새벽 밥을 드시고, 예, 남편 대동하고, 남편이 운전했겠죠. 어, 같이 오셨어요, 우리 신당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제 물론 뭐 저 역시도 신당에서 받아봤겠지만, 이제 그분한테 이제 여쭤봤어요. 일부러. 그분은 또 동상이몽 있잖아. 똑같은 걸 두고도 사람에 따라서 또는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듯이 사람마다 제각기 다르잖아. 그러니까 내가 공수로 우리 신당에서 받은 것과 이 분이 스스로 또 느끼고 또 가지고 있는 고민이나 이런 거, 본인 어떤 격에 맞는 고민을 가지고 있겠죠. 여쭤봤어요. 이까지 꼭 오려고 했던 이유가 뭡니까? 라고 했더니 그분이 그러시는 거야. 자기가 이 길 온 지가 십팔 년 정도 됐는데, 욕 아닙니다. <laughs> 어, 열여덟 년 어, 됐는데, 어, 도무지 이 길을 계속 가야 되는지 자기는 모르겠다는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까? 라고 또 엿줬죠. 사실은 압니다. 대략 알겠더라고. 그냥 뭐 꼭 점사를 떠나서 그냥 대략 알겠어 그냥. 예. 그런데 뭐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어, 자기 주변에 보살님들, 법사님들은 손님 상담도 많이 하고 굿도 많이 이, 이 나가는데, 굿일도 많이 하는데 자기는 무당 같지가 않대. 맨날 집에서 설거지나 하고 방청소나 하고, 어, 또 자시나, 아, 아침이나 조석으로 옥수만 갈고 왜 그러고 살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답답하대 자기가. 어, 그러시냐. 그래서 그러면 선생님이 생각하는 무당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입니까? <laughs> 내가 여쭸더니 역시도 똑같은 말씀을 하셔요. 점을 봐야 되고 또 굿일이라고 해서 수술이죠. 굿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거 아니라고. 자, 무당은 과연 뭘까요? 무당은 일반인 분들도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 무당은 뭐, 뭐 신이나 귀신을 몸에 싣고 점 보는 사람, 그거 아니에요. 무당은 어, 이제 어, 사주, 타고난 사주 팔자가 아주 고락이 심해. 쉽게 말하면 팔자가 세. 뭐 예를 들어서 뭐 남자 같은 경우는 뭐 사고로 뭐 장애자가 된다든가, 아니면 빨리 단명한다든가, 빨리 죽는다든가. 아, 여자의 경우는 뭐, 어, 남편한테 에, 뭐 얻어맞고 산다든가, 또 남편이 먼저 돌아가셔가지고 혼자 애들을 키우고 산다든가, 뭐 이, 이런 이제 아주 팔자가 별로 안 좋은 분들이 무당으로 가게 돼요. 아. 근데 이제 이렇게 사주, 타고난 사주팔자가 이렇게 왜 남들은 잘 사는 사람도 있고 행복한 사람도 있는데 나는 왜 팔자가 이럴까라고 생각할 텐데요. 이 팔자는 성적표입니다. 성적표. 어. 전생에 자기가 어떻게 살았는지에 따라서 사주팔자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그러면 이제 조상님 전에서 너도 닦고 나도 닦자 그러면서 무당으로 딱 만든단 말이에요. 몸에 이제 아무 조상이나 그럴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조상님들 중에는 원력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어, 고조, 증조분들인데 대부분 그분들은 이제 벌써 몇십 년 근, 어, 어, 백 년 이상 영가로 계셨기 때문에 업장 소멸, 이제 죽어보니까 알겠더라는 거지. 그래서 업장 소멸도 하고 또, 어, 또 공부도 하셔가지고, 아, 하늘에서 공부하든 뭐 서랑이나 용궁에서 공부하든 공부를 하셔서 원력도 가지고 또 이름, 명패, 직책도 받아서 자기 후손 중에 음, 사주팔자가 아주 안 좋은 어, 후손한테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무당이라는 존재는 그럼 뭐 하는 존재냐? 자, 벌써 답이 나왔죠. 자기 이 조상님들이 살아생전에 지었던 업장들, 그 업장들을 네가 대신 빌고 살아라. 이런 의미입니다. 얼굴마담이 돼서 산천, 산과 바다, 강 이런 데 가서 빌고 살아라. 이게. 그곳에 가면 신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너조차도 전생이나 현생의 죄가 많다. 그래서 통상 죄가 많아요. 사주팔자 또 어렵게 타고 나신 분들은 현생에 살면서도 또 제 업장을 또 많이 짓게 돼요. 쉽게 예? 예, 자기 버릇 남 못 줍니다. 음, 그래서 현생에서 네가 지금까지 지어온 죄들도 예, 이렇게 소멸하면서 그렇게 살자. 그래서 이제 너도 닦고 나도 닦자 이렇게 들어오시기도 하고, 또 이십 대에 무당이 되신 분들은 별로 죄가 없겠죠. 현생의 죄가. 하지만 전생의 죄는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조상님 전에서 내가 불려주마. 예, 불려준다는 거는, 자, 네가 무당으로 어, 조상님들의 업장 소멸 기도를 대신하고 가면 내가 너 굶어 죽지 않게는 해주마 라는 뜻이고, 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당은 기본적으로 팔자가 사납다 보니까 먹고 사는 문제가 굉장히 힘들어요. 음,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이제 주시는 게 점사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또 남의 수술을 맡깁니다. 굿이라고 하는 수술을. 그런 일들을 주셔서 먹고 살게 해주는 거예요. 아주 옛날에 우리 무당들은 신당 자체도 조그만 했지만 그냥 장롱 있죠. 장롱. 옷장 같은데 촛대 하나, 옥수그릇 하나, 어, 향로 하나 이렇게만 모셨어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문 닫아 놓습니다. 아, 옷장 문을 딱 닫아 놓고 밭일하러 가요. 자기 직장에 가는 거야. 밭에 나가서 잡초도 뽑고 뭐 모종도 심고 어, 이런 일 하다가 손님이 와. 마을에서 누가 아프거나 하면 이제 무당을 찾아왔어. 옛날에 의원들이 별로 없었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때 에, 옷장문을 열고, 그러니까 장롱을 열고 이제 초를 켜고 향을 사르면서 이제 손님의 점사를 앉아서 봐주셨어요. 그리고 손님 가면 다시 닫고 직장에 또 나가는 거야. 아. 근데 이제 쉽게 말하면 음, 먹고 살게 해주는 방법 하나의 수단으로 점을 준 거예요. 근데 간혹 유튜브 보다 보면 어, 유튜브를 보다 보면 또는 티비나 다큐멘터리 같은 거 보다 보면 어, 어떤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셔요. 어떤 무당 선생님들이 나는 직장을 갈라 하니까 직장에 있는 동료들이 죽어 죽더라. 또 내가 직장을 갈라 하니까 못 가게 다리를 부러뜨려 놓더라. 또 며칠씩 알아눕게 하시더라. 뭐 이런 말씀들 하시는 선생님들도 보셨을 거예요. 또 무당인데 직장 다닌다 그러면 주변 무당들이 어, 저 가리굿 해야 돼. 가리해야 돼. 신가리해야 돼. 다시 신을 모시라 얘기야. 어, 뭔 무당이 직장을 다녀? 막 지가 아는 범위 내에서 아무, 아무 말 대잔치를 하는 거지. 어, 직장 다닐 수 있어요. 그런데 다만 제자가 벌써 남의 점을 볼 정도니까 어떻겠어요? 어, 동화도 잘 돼요. 손님 마음을 내가 금방 이렇게 읽기도 하고 또 손님의 과거, 현재, 미래를 들여다보기도 하잖아. 근데 이게 직장생활을, 현대의 직장생활, 현대의 옛날처럼 밭이 아니라 회사에서 직장생활, 또 생산직으로 공장에서 여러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일을 하면 어, 아무래도 대인관계가 형성이 되고 말을 서로 주고받고 입을 대게 되고 하는 과정들이 형성이 된단 말이야. 그 과정 속에서 상대가 어, 어떤 말을 했는데 거기에 어떤 숨은 뜻이 있거나 하면 무당은 말 듣는 순간 그걸 미리 알아버려요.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제자가 인간됨이 돼 있지 않으면 어, 이 분란이 일어나, 직장 내에서. 어. 뉘앙스라고 표현해야 할까? 음, 어, 이 우리가 세상을 살려면 이제 이게 스님이나 뭐 목사님이나 또 신부님이나 우리 같은 이제 성직자들은 어, 어떤 좀 추앙을 받는 입장이 있잖아. 그죠? 네. 필요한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의지하는 의지 대상처가 되고 안식처가 되고 또 어, 뭔가를 조언해주고 자문해주는 멘토 역할, 선생님 역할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우를 받는 입장이잖아. 그죠? 그런데 직장생활은 그렇지 않잖아. 내가 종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는 거거든. 근데 어쨌든 이, 이 세상은 아, 우리 성직자들을 제외한 일반인들의 세상은 거짓말이 빠져서는 생활할 수가 없어. 이 세상 자체가. 아, 내가 나를 다 남한테 솔직하게 다 보여줘도 안 되는 세상이고, 또 내가 어떤 가진 생각이나 마음을 상대한테 다 전달해서도 안 되는 세상이야. 그런 세상을 살, 살고 있으니까 당연히 무당이 되었는데 그런 세상 속으로 들어가면 나조차 업장을 많이 짓게 되고 어, 거짓말을 안 할 수가 없잖아. 뭐 해야 할 말을 일부러 내가 불리하다고 안 한다든가, 또 어떤 핑계나 어떤 이렇게 내가 좀 어, 난처해질 입장에 놓였으면 말을 삥 둘러서 한다든가, 다 거짓말이거든 사실. 어, 두뇌 싸움을 하지 않으면 세상을 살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예, 업장 짓는 것도 어르신들이 볼 때는 마음에 들지 않고, 또, 또 제자가 마음이 넓지 못하고 마음이 좁아. 그러면 그런 상대들하고 대할 때 예, 분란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예, 제자 그릇이 안 되니까 직장을 안 보내는 거예요. 자, 아무튼 무당은요, 점보고 구타라고 무당을 시키는 게 아니다. 자기 친가, 시가, 외가, 또 시가의 외가, 시외가, <laughs> 이렇게를 다 빌어주고요. 여자의 경우는 시댁도 빌고 친정도 빌고 친정의 외가도 빌고 시댁의 외가도 빌고, 법사라면, 남자라면 또는 박수라면, 어, 남자라면 자기 친가 또 자기 처가, 자기의 외가, 이렇게 삼성씨를 빌고, 여자라면 사성씨를 빕니다. 우리 이, 이 어디성씨 조상님들 살아생전 지은 죄들 용서해 주시고, 또 그분들이 돌아가셨던 그 자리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돌아가신 뒤에는 편안할 수 있게 해달라고 늘 빌으라는 거야. 또 하나는 자기가 전생은 기억이 안 나서 모르는데 전생에 지었던 죄들은 용서해 주시고, 이승에 내가 현 지금까지 지었던 세세한 죄들을 다 고하면서 그것도 빌으라는 거야. 그러면서 살아라고 무당을 만든 거고, 또 무당은 가족이 있다면 내 가족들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내 자식들도 바뀌지 않아요. 내 조상이 업장이 많아서 내가 무당됐는데 후손들이 그 조상들이 지었던 업장들을 논아서 나누어서 가지고 태어나거든. 거기에 플러스 자기 전생의 업장까지 이렇게 플러스해서 가지고 나와요. 사주팔자로. 그러니까 내가 잘 닦고 가야 내 후손들도 잘 살게 되고 점점 좋아지게 되고, 아, 그다음에 돌아가신 우리 조상님들도 돌아가신 자리가 편안하시고 행복할 수 있고, 살아생전에 어떤 집착, 미련도 다 없어지고, 또 살아생전에 지었던 갖은 죄들이 사라진다는 거지. 그러려고 무당을 낸 거예요. 본질은 뭐 무엇을 하든 간에 내가 그릇이 된다면, 신당에서 허락하신다면 직장 나가도 좋고, 또 내 남편 또는 내 아내가 직장생활 한다면 그것도 신의 돈이야. 내가 무당으로 잘 살아가니까 그렇게 벌어주시는 거야. 그러니까 굳이 내가 굿이나 점을 안 봐도 괜찮은 거예요. 모시고만 가도 문제가 없어. 옛날에 이런 말이 있잖아. 스님이 나오면 구대가 편하다. <laughs> 어, 그런 말 있죠. 무당이 나오면 삼대가 편하다. 자, 무당은 액바지야, 액바지. 음, 내 일가 친척들, 내 성씨의 친가 외가, 아, 이런 우리 후손들, 또 어, 지금 현재 친인척들, 그들을 위해서 내가 액바지가 되는 거야. 내가 대신 빌므로써 그 사람들의 애군 액살들을 하나하나 소멸시키는 거고, 내 남편 또는 내 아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잘 되게도 만들고, 또 더불어 내 조상님들의 업장을 자꾸 희석시키는 거야. 씻어내는 거야. 내가 계속 빌면서 씻어내는 거야. 그러면 내 후손들한테 내 공덕이 크겠죠. 그리고 또 빌어줌으로써 내 조상은 가만히 있나? 날 돕겠죠, 자꾸. 그러니까 내가 내 생활이 편안해지는 거야. 아셨죠? 그게 무당이야. 그게 무당이야. 그 굿을 왜 하십니까? 라고 할 텐데, 굿은 그 점사하고 좀 틀려요. 점사도 좀 사실 비슷하긴 한데, 점사가 됐든 굿이 됐든, 이 점사는 이제 멘토 역할을 해주잖아. 그래서 남을 살렸어. 어, 이렇게 이렇게 사세요. 이렇게 과거, 현재, 미래를 보고 이 사람이 원하는 걸 이루어주고 대신 빌어주고, 빌어먹고 산다 그러잖아. 무당은 빌어먹고 살거든. 이 손님의 예, 소원을 이루어주고 손님의 고민을 해결해주고, 또 굿을 통해서 어, 죽을 사람의 명을 이어주고 더 늘려주고, 그리고 또 돌아가신 분을 업장소멸을 에, 굿판을 통해서 대신 빌어주고, 돌아가신 망자가 돌아가신 자리도 깨끗하게 자리거지로 자리도 걷어주고, 돌아가신 뒤에 에, 그 지옥에 가실 곳도 면하게 해달라고 빌어주고, 또 좋은 곳에 가실 수 있게끔 천도도 해주고, 이런 공덕으로 우리 조상님들의 업장, 또 내가 지었던 업장, 그것을 뭐 다는 상계 처리가 안 되겠지만 일부라도 까주는 거지. 그죠? 소멸시키는 거야, 그걸로. 예, 그것도 그런 목적으로 하는 거지. 요즘 신세대 무당들은 그런 것도 모르고 가, 그냥. 어, 그냥 입보살만 내서 가는 거야. 그냥 고 어떻게 푸는지, 오색천은 언제 뜯는지, 어, 뭐를 모르고 가더라고요. 기도도 심지어는, 기도도 어떻게 해야 되냐, 반성하고 감사하고, 그다음 바라는 게 있으면 그거, 예, 바라는 거. 그래서 어, 뭐 교회로 치면 회개, 어, 그다음 감사, 그다음 소망, 이렇게 이 삼박자예요. 삼박자. 무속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먼저 반성을 먼저 해야 돼. 아, 이, 이 업장은 많아가 구린내는 펄펄 나는데 딱 입 다물고 그냥 눈 감고 생각만 비우고 참선만 하고 있네. 그러면 산신님이 딱 볼 때, 야, 너 냄새나. 어?
뭐 이런 애가 와가지고 아니야, 얼른 하고 가라, 이렇게 이야기하신단 말이야. 그래서 항상 업장소멸, 무당은 업장소멸이 목적이에요. 아셨죠? 에, 우리 옛날에 이제 그 오셨던 보살님들은, 보살님들, 그 외에도 법사님, 박수, 뭐 많은 분들이 점을 보시, 보셨는데 그분들 대부분이 보면 그걸 모르고 가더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신당을 내모시네, 회향식을 하네, 어? 또 신을 원망하다가 또 예? 좌절하고 뭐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 예, 아셨죠? 그래서 항상 내가 신당에 잘하고 기도가 뭔지를 똑바로 알고 가짜 보살, 가짜 무당이 되지 말고 진짜 무당이 돼서 살아가면 행복한 생활이 시작될 거예요. 이게 막연한 소리다. 어? 당장 구슬해야 먹고 살지. 이렇게 급하시면 매 다람쥐가 채바퀴 돌듯이 삥삥 그 자리에서 맴돌고 자기 세계에서만 갇혀 삽니다. 아셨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애동 선생님들 또 아직도 뭐 수십 년, 삼십 년 되셨다 해도 어, 귀보살, 귀로만 듣고 가고 입보살, 아예 들은 걸 갖다가 가공하거나 자기가 조금 신기한 거 그릇, 그릇이 좀 안 돼서 어르신들이 떠 먹여줬던 뭐 눈에 보였던 것들, 신기한 꿈들 요런 것만 입으로 털고 다니는 그런 보살님들 아, 똑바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애동이들 잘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막연하게 유튜브 보고 대충 따라, 따라쟁이로 살지 말고, 그러면 분명히 언젠가 툭 꺾입니다. 꺾여요, 진짜. 피눈물 납니다. 아셨죠? 그리고 가리굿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가리굿은 안 하면 좋고, 어, 또 부득이하게 해야 된다면 한 번? 아니면 두 번? 한 번, 한 번 정도만 할 수 있다. 아, 내 첫 신굿이 진짜 문제가 있었다면. 아셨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인의 사주팔자가 궁금하다면 댓글로 작성해 주시고 간단하게 잘 봤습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